돈도 못 버신 데다가 빚도 많으시다 그래요. 네.
아니, 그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제가 그래도 서울시장 그만두고 나중에 뭐 변호사 되면요.
네.
아니, 변호사 안 돼도 강사만 열심히 해도 빚 많이 갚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저는 사모님께서는 그래도 내조하시려면 이 빚 있는 남편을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네.
지금 그 세비는 사모님 드려요?
그 눈이 삐었죠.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사실은 그, 어, 제가 이제 우리 아내하고 만날 때 제가 그때 막 큰 소리를 이렇게 쳤어요.
네. 네. 네.
나는 시대의 매듭을 푸는 사람이 되고 싶다.
매듭.
그랬더니 그게 다 그냥 딱 그냥 깜빡한 거예요.
사모님과 매듭을 좀 푸세요.
그러니까 자기 잘못이 세상의 매듭을.
<laughs>
그랬더니 어, 뭐 제가 집을 팔아서 어디다가 기증을 할 때도 또 뭐
음,
음.
어디에다가 어떻게 돈 생기면 그냥 그런 단체 갖다 주는 거를 안 말리더라고요.
네.
음, 아,
사실은 좀 말렸어야 지금 어디 좀 숨겨놓은 뭐가 있을 텐데 그게 없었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미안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고맙죠.
네. 네. 요즘 국정원 개혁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적폐청산 티에프가 활동을 시작했는데 적폐청산의 과제 중 서울시와 우리 박원순 시장님과 관계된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명 박원순 제안 문건이 있고요. 서울시 공무원 간첩 증거 조작 사건 등이 있습니다. 당시 실제적으로 그런 공작 정치, 이제 어떻게 보면 피해자시잖아요.
네, 우리 저 박주민 의원 오늘 안 나오셨는데
네.
음,
네.
어, 제가 그때 이 고객이었고 <laughs> 변호사였습니다.
네. 변호사. <laughs> 네.
<laughs> 왜냐하면 그때 국정원이 저를 사찰했다고 제가
네.
음,
네.
폭로했더니 저를 상대로 명예훼손이라고 소송을 건 거예요.
네,
근데 어, 뭐 박주민 의원이 유능해서 변호사로서 일 심, 이 심 대법원 다 이겼죠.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그때는 이제 시장 되기 전이었고 또 시장이 되고 나서 국정원에서 박원순 제안문건이라는 걸
네.
네,
만들었다고 우리 진선미 의원이 그때
그러니까요. 네.
네, 네,
폭로하셨죠.
네.
그래서 그걸 저도 봤는데 보니까 두 장짜리인데 뭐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어, 그 보수단체들을 동원하고 언론을
네.
음, 음,
동원하고 그다음에 전경련을 동원해서 박원순 서울시장의 시정이 어, 성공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 좌파 시정을
네,
음.
어, 성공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그 내용이 나중에 보니까 다 집행이 됐어요.
현실화. 그럼요.
네.
왜냐하면 보십시오. 보수 아주 그냥 보수도 그냥 보수도 아닌 어버이연합 거기에서 저만 상대로 열아홉 번을 집회를 했어요.
보수라고 할 수도 없어요. 네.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제가 간첩을 말하자면 채용했다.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유성 씨라고 하는
네.
네.
분이 사실 나중에 전부 고문이라든지 이런 걸로, 어, 이 말하자면 억지로
네.
네.
허위 조작했다는 게 밝혀졌잖아요.
네, 네.
네.
그 뭐 무슨 뭐죠? 그 저 여권인가 뭔가도
그,
네.
위조하고.
심지어, 예.
그래서 그런데 아무튼 근데 그분은 더군다나 저 앞에 전임 시장이 채용한 사람이에요.
예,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어버이연합이 막 공격하고 그랬죠.
그, 저도 유우성 씨 사건에 이제 본의 아니게 결연돼 있는 변호인이라서, 어, 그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기억하는데요.
네.
그 사건의 탄생은, 그러니까 변호인들도 추측하건대 박원순 시장을 겨냥했다라고 느끼고는 있습니다.
네.
다만, 그렇게 불똥을 튀게 해서 연결시키기에는 너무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별개의 사건으로 가긴 했지만, 처음 시작은 박원순 시장님에 대한, 어, 의도적인 어떤 다른
네.
예.
계략이 있지 않았나라는 의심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나중에 한나라당 그 당시에 어, 박원순 저격특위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그때 뭐 전 구청장이 앞장서고 그러지 않아요? 이, 이, 이모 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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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노 국회의원이 위원장이었고 서울,
네.
실명하셔도 되죠.
네, 네.
네, 네.
<laughs>
거기다가 그 우리, 네.
그래도 제가 무사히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음,
그래도 한 번도 이 분노를 표출하지 않으세요. 네, 우리 시민들 앞에서는 항상 인자한 웃음.
예.
그러니까 참 시장님도 그런 감정 그 컨트롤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 성격 같으면 그냥 막 실명 거론하고 그냥 막 좀 하겠는데.
평정심. 기왕 쓰는 에스엔에스 막 해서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근데 거,
네.
못 참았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그 아드님 병역 문제로 또 정말 집요하게 막 물어뜯고 그래가지고 시장님도 상처를 받으셨겠지만 가족들의 상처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가족이라는 것만으로 그런 고통과 공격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 저는 그건 정상적인 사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네.
물론 이제 서울시장은 뭐, 어, 시민들로부터 늘 이 비판의 대상이 돼야죠. 뭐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런데 사실 그 일은, 어, 제가 야당 시장이고, 그 다음에 그 살벌한, 어, 이 박근혜, 또 이, 저, 이명박 대통령 시절의 일이었잖아요. 제가 문제가 있었다면 그거 가만히 있었겠어요?
아, 그럼요.
네.
근데 병무청, 경찰, 검찰, 법원에서 다 문제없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공격하는 거예요.
네.
그냥 흠집내고자 하는 것이죠. 네.
그 패턴 그대로 우리 문재인, 예, 그쵸.
문준영, 네, 문준영 씨 문제.
뭐 지금 국당 사태가 뭐 일파만파 이렇게 되고 있, 있지만 비슷한 방식으로 가장 아버지인 그
그렇죠. 네네. 네.
음.
정치인을 가장 힘들게 하는 방식의 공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준용 씨 문제는 사실 이제
네.
예.
진실이 밝혀지고 그 기간이 그래도 뭐 아주 긴 시간은 아니었는데 박, 박 시장님 이 아드님 문제는 지금 벌써 한 오, 육 년이 된 데다가 아직도 에스엔에스에서 나쁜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꾸 가짜뉴스를 생산해 나가거든요.
네. 음, 대선 직후에 바로 밝혀지고, 예. 이제 뭐 더
근데 이제
네.
이상 신경 쓰지 않죠.
정권이 바뀌니까 조금 조용해지긴 했어요.
어, 지금은 조용해진 것
예.
<laughs> 네.
같아요, 정말.
음.
네. 박근혜 정부 때까지만 해도, 어, 정말 심했어요.
근데 저는 근데 이게 검찰이 가장 큰 책임이
음.
네.
있다고 생각해요. 국정원이 사실은 뭐 그렇게 잘못했으면 그게 그 문건을 조금만 더 조사했으면 확실히 밝혀낼 수 있는 거를 그냥 넘어갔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왜 뭐 그렇게 배우잖아요. 형사소송법 처음 배우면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는 세워라.
네.
네.
음.
그러는데 정의를 세우는, 세우기는커녕 불의와 타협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네.
이제 정의가 바로 세워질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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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야죠.
네.
적폐청산해야죠.
예.
네.
그런데 이제 국정원의 적폐청산 작업에 대해서 자유한국당과 이제 보수 야당들은 정치보복을 또 운운하고 있어요. 우리 이재정 의원님. 이 정치보복을 운운한다 그래서 우리가 주춤할 수 없잖아. 네?
아, 예. 제가, 어, <laughs> 제가 제 정치 인생을, 어, 모두를 야당 의원으로서 제가 <laughs> 살아왔거든요.
이재정 의원님 화나면 이거 딱, 이거 딱 하잖아. 이거. 네. <laughs> 네. <laughs> 네. 저 역시도 마찬가지.
일 년 남짓의, 일 년 남짓의 정치 인생을 야당 의원으로 살아본 입장에서 지금 자유한국당이 야당으로서의 포지션을 좀 잘못 잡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 민주당이 야당으로서 무조건 반대했던 것 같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저희 예전에 여기 나와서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 야당은요, 국민의 목소리와 일치할 때 힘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목소리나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라 국민의 지지를 등에 업고 했을 때가 되건 안 되건 그게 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은 그냥 잡고 보자는 방식이잖아요.
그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오죽 답답하면 적폐청산이 지금 정치 보복이다라는 말도 같지 않은 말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문재인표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난 대선에서 보여준 이공일칠 국민의 의지를 실현하고 있는 과정 중이거든요. 이 상황에서 협치를 운운하면서 그 정책적 후퇴, 다시 말해서 국민의 의지를 후퇴하라라고 요구하는 것은 진짜 야당이 할 일은 아니죠. 저는 진짜 야당으로서 어, 정치 인생 모두를 야당으로서 보내온, <laughs> 보내본 저로서는 제대로 정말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 저는, 저는 이재정 의원님 정치 인생 그러시길래 한 십 년 정도 되신 줄 알았는데 일
여당이에요, 여당. 예? 아, 저도요. 일 년 됐어요, 일 년.
일 년에?
년이잖아.
일 년이에요.
근데 정말 일 년을 십 년 같이 하셨어요.
음, 네.
<laughs>
근데 이제 저는 뭐 야당의 눈치 보지 말고 이런 적폐청산과 여러 가지를 확실히 저는 우리 문재인 정부가 좀 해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지난번 국무회의 가서 그 조국 이제, 어, 우리 민정수석
맞습니다. 민정수석님.
네.
뵀잖아요. 소신껏 하시라고.
네.
네.
뭐 언론에 무슨 비난이나 뭐 야당 이런 거 절대 주눅들지 말고 뭐든지 하시라고 내가 격려하고 왔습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아니, 야당이 제대로 싸우셨으면 지금 야당의 지지율이 그렇겠습니까?
네.
아니, 내가 지난번 방송에서 언급했는데, 지금 야당의 지지율이 오 퍼센트 막 이러니까 떨어질 여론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냥 무조건 발목 잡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근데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라면은 본인의 지지층도 설득할 수 있을 정도의 합리적인 야당 생활을 하시면 되는데 그저 그냥 <laughs> 그러신가요?
음, 저는 거기에 기대 안 합니다. <laughs> 네, 거기에 기대 안 하고요.
예.
네.
적폐라는 게 사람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는 거는 국민 모두가 납득하고 계시고 그런 식의 공세에 대해서는 국민이 흔들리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음. 음. 네. 그 시장님이 그 특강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청년들을 대상으로 강연하셨다가 강연에 참석한 한 청년의 어머니랑 직접 통화하셨다고 그래요.
어,
기억나세요?
어.
예, 예, 그런 적 있죠.
네. 어떤 내용?
남도 학숙이라는 데 갔는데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뭐 여러 질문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어떤 학생이 아, 손을 들더니 아, 자기가 지금 어떤 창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상당히 반대를 하신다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니 이 친구가 참
아, 이런 생각해봐요. 우리 시장님, 서울시장 재임 시절이 만약에 우리 정부였다. 네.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아니라 우리 정부였으면 시장님의 그 많은 정책이 더 현실화됐을 거고
음.
그리고 전국화됐겠죠.
성과도
네.
음.
지금보다 훨씬 컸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나요?
아니, 그럼요.
네.
지금 사실은요, 서울시 정책은 아, 제가 이런 자랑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또 아, 아, 그래도 되나요?
네. 아, 오늘은 좀 자랑하셔도 돼요. 자화자찬 방송이에요, 저희가. 자화자찬 방송.
아, 그래도 제가 너무 자랑한다고 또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 그, 사실 세계에도 여러 도시에 지금 한 오십 개 프로젝트가 수출됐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음.
예컨대 뭐, 저 몽골의 울란바토르에 가시면
어. 네.
네.
이미 우리가 에스피씨 회사를 만들어가지고요.
네.
오.
환승 시스템을 수출했습니다.
환승 시스템.
사실은 뭐 기업들이 가서 하는 거죠. 그래서 서울에
네.
어.
지금 최근에 제가 시장실을 아주 디지털 시장실을 완전히 바꿔놨거든요.
네.
실시간대로 뭐 서울에서 일하는 모든 걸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재가 났다.
어, 상황실처럼.
그러면, 예, 그럼요.
네.
음.
거기다 딱 하면 지금 소방관들이 어디 출동하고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거기 화재 현장에 씨씨티비 이런 걸 다 볼 수 있고요.
네.
제가 딱 전화 걸면 바로, 어, 소방서장이 나와가지고
음.
네.
바로 동영상,
음.
음.
영상 통화할 수 있고, 뭐 이런 시스템.
네.
이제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해외 수출해야죠.
네.
와.
네.
아니, 에스피씨 이러면 흔히 돈 세탁하기 위해서 하는 것만 늘 신문에서 봐오다가, 언론에서 봐오다가 이렇게 좋은 시정이 여러 나라에 전파되는 방식으로 에스피씨가 설립됐다는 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어, 뭐 그건 꼭 제가 다 한 게 아니고 서울시가 그동안 지난 반세기 동안 뭐 인프라라든지 전자정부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계속 싸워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제가 이제, 어, 그, 네, 잘 이제 해서 해외 수출하는 뭐 그런 일들이죠.
<laughs> 예. 네. 네. 음. 꿰고 계신 거군요. 예. 와.
음.
특히 안전에 굉장히 또 중점을 두시고 갑자기 그 메르스 때 시장님 그때 또 완전히 강단 있게
네. 오, 음.
아, 이거는 이제 국민들의 이런 건강권이 심각하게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위기를 받고 있는데 그게 이제 분초를 다투는 일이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정말 감동받고요.
네.
음.
서울 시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정말 그때 네, 지켜주신 거죠.
아니, 김영우 의원님, 시민들을 위해서라면,
왜냐하면 아, 그렇죠.
음.
안전을 위해서라면 뭐 뭐든지
네.
네.
해야죠.
근데 저는 이제 시장님 그럴 때 그 단호함, 그 눈빛, 예?
음.
항상 시장님이 이렇게 좀 자상한 표정을 짓는데 그때는 정말 시장님 같지 않았어요.
아, 그래갖고 또 엄청 공격받았죠.
아주 단호했어요.
<laughs> 저,
네.
네.
그때 그 무능했던 그 보건복지 정책, 뭐 그때 그 장관,
예.
음.
어, 단호하게 하시는데, 어, 저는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예.
음.
네.
시장님 그때 멋졌어요. 네.
앞으로 자주 그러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그 박 시장님이 꿈꾸는 그 도시는 어떤 설계를 꿈꾸시나요?
이제 제가 어, 서울특별시를 사람특별시로 만들겠다.
네. 네. 네.
이렇게 제가 선언했고요.
처음에 시장님 나오셨을 때 슬로건이셨나요? 그죠?
예, 쭉 계속해서 그런 주장을 했는데요.
네. 네. 사람 중심. 네.
그 얘기는 그동안은 이제 아주 고도의 경제 성장과 속도 중심의 이런 사회, 물량적 성장 중심의 시대였다면 이제는 정말 그런 것보다는 사람의 존엄성, 사람의 가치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세상의 모든 일은 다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이 기계처럼 혹사당하고 사람의 가치가 말하자면 무시되는 세상 속에서 저는 더 이상의 경제 성장도 없다.
네. 네. 네.
음.
어, 사실은 뭐 외국도 보면 그 예컨대 복지 예산이 우리가 지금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이시디 국가 중에 거의 꼴찌 수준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직도 한참 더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그동안 보행 친화 도시라든지 노동 존중 도시라든지 경제민주화 도시라든지 뭐 이런 수많은 정책들을 사람의 중심을 놓고 추진해왔죠.
네.
그래서 저는 그 이전의 시장들보다는 이 어떤 도시의 미래의 어떤 패러다임을 바꿔냈다. 저는 그렇게 감히 생각하고요.
네.
네.
그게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가치를 인정하고 지금 어, 전국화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뭐 기대가 많이 되고 또 특히 이제 예전에 서울시장님들의 어떤 정책은 서울시만의 정책이었는데 이제 저희 서대문구뿐만 아니라 각 그 기초단체장님들 보면 이제 구청장님들 보면 그 서울시의 복지 정책이 각 동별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전 굉장히 중요하다 보거든요.
음. 음.
네, 그것도 맞춤형
네, 맞춤형.
음.
찾아가는, 예,
네.
음.
그 요새 통장님들도 다 복지 통장님 그래서 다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해요. 그러니까 예전과는 다른 거죠.
예, 그게
음.
예, 거기 미세혈관들이 다 바뀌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예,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라고 해서 일종의 복지 전달 체계의 혁명이 일어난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참여정부 마지막에 이걸 하려고 하다가 이제 못한 상태로 그만뒀던 거를 저희들이 했고, 이게 이제 중앙정부에서 채택을 했습니다.
네.
예.
어, 시간이 짧게 느껴집니다.
네.
네. 벌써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어, 이 밤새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저 안 가고 싶은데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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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요.
네.
<laughs> 그러지요.
<laughs> 이, 네. 이재정 의원님 일정 관계상. <laughs> 네.
아,
그러나 이제 우리 시장님은 우리가 계속 좀 자주 뵙고요. 우리의 정책도 좀 설명드리고 또 시장님 앞으로의 그 또 도시 설계에 대해서도 저희가 국회에서 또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또 도와드려야죠.
네. 그렇죠. 어, 공교롭게도 우리 진행자분과 제가 안행위이네요.
네. 네. 네.
네, 잘
네.
또 저희, 예, 예.
부탁드립니다. 네, 시월에. <laughs> 아, 저희들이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아니, 저는 뭐 괜찮은데 우리 직원들은
네.
직원분들.
벌써 한 달 전부터 준비하고요.
예.
한 일주일은 거의 밤을 셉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좀 센소리 하고 싶어도 아, 이 우리 직원들 빨리 저녁에 가야 되는데 이 생각 때문에 사실 많이 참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 왜 뭐 좀 그런 소리 하시잖아요. <laughs>
국가하면 세게.
그래도 공과 사는, <laughs>
<laughs> 그럼요.
예.
네.
방송과 공은 따로.
네. 있을 텐데 그게 없었죠.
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미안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고맙죠.
네. 네. 요즘 국정원 개혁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적폐청산 티에프가 활동을 시작했는데 적폐청산의 과제 중 서울시와 우리 박원순 시장님과 관계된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명 박원순 제안 문건이 있고요. 서울시 공무원 간첩 증거 조작 사건 등이 있습니다. 당시 실제적으로 그런 공작 정치, 이제 어떻게 보면 피해자시잖아요.
네.
네.
우리 저 박주민 의원 오늘 안 나오셨는데,
음.
네.
어, 제가 그때 이 고객이었고 변호사였습니다.
네. 변호사. <laughs> 네.
<laughs> 왜냐하면 그때 국정원이 저를 사찰했다고 제가
네.
음.
폭로했더니 저를 상대로 명예훼손이라고 소송을 건
네.
네.
거예요. 근데 어, 뭐 박주민 의원이 유능해서 변호사로서 일 심, 이 심 대법원 다 이겼죠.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그때는 이제 시장 되기 전이었고 또 시장이 되고 나서 국정원에서 박원순 제안문건이라는 걸
네.
네.
만들었다고 우리 진선미 의원이 그때
그러니까요. 네.
네네.
폭로하셨죠.
음, 네.
그래서 그걸 저도 봤는데 보니까 두 장짜리인데 뭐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어, 그 보수단체들을 동원하고 언론을
네.
음, 음.
동원하고 그다음에 전경련을 동원해서 박원순 서울시장의 시정이 어, 성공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 좌파 시정을
네.
음.
어, 성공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그 내용이 나중에 보니까 다 집행이 됐어요.
현실화. 그럼요.
네.
왜냐하면 보십시오. 보수 아주 그냥 보수도 그냥 보수도 아닌 어버이연합 거기에서 저만 상대로 열아홉 번을 집회를 했어요.
뭐 보수라고 할 수도 없어요. 네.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제가 간첩을 말하자면 채용했다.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유성 씨라고 하는 분이
네.
네.
사실 나중에 전부 고문이라든지 이런 걸로 어, 이 말하자면 억지로
네.
네.
허위 조작했다는 게 밝혀졌잖아요.
네, 네.
네.
그 뭐 무슨 뭐죠? 그 저 습니다.
음.
그래도 한 번도 이 분노를 표출하지 않으세요. 네, 우리 시민들 앞에서는 항상 인자한 웃음.
예.
그러니까 참 시장님도 그런 감정 그 컨트롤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 성격 같으면 그냥 막 실명 거론하고 그냥 막 좀 하겠는데.
평정심. 기왕 쓰는 에스엔에스 막 해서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근데 거,
네.
못 참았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그 아드님 병역 문제로 또 정말 집요하게 막 물어뜯고 그래가지고 시장님도 상처를 받으셨겠지만 가족들의 상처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가족이라는 것만으로 그런 고통과 공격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 저는 그건 정상적인 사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네.
물론 이제 서울시장은 뭐, 어, 시민들로부터 늘 이 비판의 대상이 돼야죠. 뭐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런데 사실 그 일은 어, 제가 야당 시장이고, 그 다음에 그 살벌한, 어, 이 박근혜 또 이, 저, 이명박 대통령 시절의 일이었잖아요. 제가 문제가
돈도 못 버신 데다가 빚도 많으시다 그래요. 네.
아니, 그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제가 그래도 서울시장 그만두고 나중에 뭐 변호사 되면요.
네.
아니, 변호사 안 돼도 강사만 열심히 해도 빚 많이 갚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저는 사모님께서는 그래도 내조하시려면 이 빚 있는 남편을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네.
지금 그 세비는 사모님 드려요?
그 눈이 삐었죠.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사실은 그, 어, 제가 이제 우리 아내하고 만날 때 제가 그때 막 큰 소리를 이렇게 쳤어요.
네. 네. 네.
나는 시대의 매듭을 푸는 사람이 되고 싶다.
아, 매듭.
그랬더니 거기다 그냥 딱 그냥 깜빡한 거예요.
사모님과 매듭을 좀 푸세요.
그러니까 자기 잘못이 세상의 매듭을.
<laughs>
그랬더니 어, 뭐 제가 집을 팔아서 어디다가 기증을 할 때도 또 뭐
음.
음.
어디에다가 어떻게 돈 생기면 그냥 그런 단체 갖다 주는 거를 안 말리더라고요.
네.
음.
사실은 좀 말렸어야 지금 어디 좀 숨겨놓은 뭐가 여권인가 뭔가도
아. 그,
네.
위조하고 그래서 그런데 아무튼 근데 그분은 더군다나 저 앞에 전임 시장이 채용한 사람이에요.
심지어, 예. 예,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어버이연합이 막 공격하고 그랬죠.
그, 저도 유우성 씨 사건에 이제 본의 아니게 결연돼 있는 변호인이라서, 어, 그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기억하는데요.
네.
그 사건의 탄생은, 그러니까 변호인들도 추측하건대 박원순 시장을 겨냥했다라고 느끼고는 있습니다.
네.
다만, 그렇게 불똥을 튀게 해서 연결시키기에는 너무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별개의 사건으로 가긴 했지만, 처음 시작은 박원순 시장님에 대한 어, 의도적인 어떤 다른
네.
예.
계략이 있지 않았나라는 의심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나중에 한나라당 그 당시에 어, 박원순 저격특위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그때 뭐 전 구청장이 앞장서고 그러지 않아요? 이, 이, 이모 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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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노 국회의원이 위원장이었고 서울,
네. 네, 네.
실명하셔도 되죠.
네, 네.
<laughs>
거기다가 그 우리, 네.
그래도 제가 무사히 이렇게 살아남았.